삶은 끊임없는 파티가 아닙니다. 삶은 싸움입니다. 평범함과 변명에 맞서는 끝없는 전쟁입니다. 승자와 몽상가를 가르는 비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규율입니다. 규율은 아름답지도 우아하지도 않습니다. 편안한 스파처럼 쉬며 기분 좋아지는 곳도 아닙니다. 규율은 참호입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내면의 악마와 마주합니다. 당신이 인생을 통제할 것인지 아니면 인생이 당신을 지배하게 둘 것인지 결정하는 장소입니다. 거울을 보며 나는 더 할 수 있었어라고 말한 적이 몇 번이나 있었습니까? 안전지대가 편하다는 이유로 인생을 바꿀 기회를 흘려보낸 적은 또 몇 번이었습니까? 이제 그 정신적 족쇄를 부술 시간입니다. 당신 안의 야수를 깨우십시오. 규율은 약한 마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잠들어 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변명이 아니라 해결책을 찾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가장 재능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규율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기분이 어떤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피곤합니까? 낙담했습니까? 근육은 아프고 머릿속에서는 포기하라는 소리가 들립니까? 환영합니다. 다들 그렇습니다. 승자와 패자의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승자는 기분과 상관없이 행동합니다. 규율은 근육과 같습니다. 근육이 훈련을 통해 자라듯 규율도 사용하고 단련해야 성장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순간적인 쾌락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성취를 위해 여기 있습니다. 삶을 바꾸고 싶습니까? 지름길을 찾는 것을 멈추고 불편함을 받아들이십시오. 완벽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집요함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만든 쇠사슬을 끊고 당신이 진짜로 무엇을 해낼 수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고통을 마주하십시오. 피로를 받아들이십시오. 끝없는 집념으로 목표를 추구하십시오. 규율은 내면의 불을 점화하는 연료입니다. 타인의 인정을 구하지 마십시오. 당신 안의 전사가 고개를 끄덕이는지를 확인하십시오. 성공으로 가는 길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목표를 웅장한 산봉우리라 상상해 보십시오. 정상에 오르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결단력, 집중력, 그리고 강력한 자기 규율입니다. 누군가가 대신 당신을 업고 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대신 훈련해 주지도 않습니다. 우리를 앞으로 밀어 올리는 것은 오직 우리의 힘과 규율뿐입니다. 이제 삶의 주도권을 되찾을 시간입니다. 남의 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길을 이끄십시오.
우리는 종종 빠른 해결책을 찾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분명합니다. 진짜 성공은 꾸준한 노력과 인내를 요구합니다. 지름길을 잊으십시오. 쉬운 길은 결국 더 길고 더 고통스럽습니다. 남을 탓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각자는 자기 운명의 설계자입니다. 책임, 노력, 희생의 길을 선택하십시오. 이 길만이 자유로 이어집니다. 제 인생에서 철저하게 정리정돈되지 않은 성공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정리정돈이란 일을 끝내고 질서를 유지하며 약속을 지키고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공의 필수적입니다. 당신의 모든 자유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그 대가는 규율입니다. 규율은 모든 좋은 것의 뿌리와 같습니다. 하지만 한 부분에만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일찍 일어나는 것뿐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해야 합니다. 규율은 매일 훈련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 강해지고 더 빠르고 더 건강해지기 위한 훈련입니다. 사고방식을 바꾸는 훈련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직 저 자신만이 저를 통제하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주 높은 수준의 규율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왜 그렇게 일찍 일어나요? 왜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워요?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월해서가 아니라 자유롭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규율은 곧 자유입니다. 훈련하지 않으면 근육이 생기지 않듯 규율도 매일 연습하지 않으면 자라지 않습니다. 규율이 없다면 큰 성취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식단도 지키지 않으면 소용없고 운동도 하지 않으면 결과가 없습니다. 하지만 규율을 적용하기로 결정하는 순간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장은 삶의 일부입니다. 세미나 한 번으로, 행사 한 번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저는 마음과 몸을 훈련합니다. 그것을 라이프 스타일로 만듭니다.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하고, 식사를 준비하고, 습관을 지키고, 할 일 목록을 끝까지 완수합니다. 이것을 반복하면 하루가 효율적으로 변합니다. 효율적인 하루가 쌓일수록 성공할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두려움과 마주하는 것. 그것 또한 규율이 필요합니다. 규율이란 더 어려운 길, 오르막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규율을 매일의 동반자로 삼으십시오. 목표가 흔들리지 않게 하십시오. 대담하게 일어나 공격적으로 전진하십시오. 루틴을 지배하십시오.
모든 일을 완벽하게 수행하십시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수준까지 도달하십시오. 도전하는 모든 것을 정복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내면의 야수를 해방시키십시오. 그리고 인생이 던지는 모든 도전을 정복하십시오.